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베트남 하이즈엉시 남남남 후엉 응우옌 식당 옆에 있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아리수 가든 식당과 아, 아리수 가든 식당 옆에 있는 마트를 소개할까 합니다. 예, 한국 음식들이 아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갈비탕을 시켜서 놨었는데 갈비탕이 질기지도 않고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갈비탕을 시켜놨습니다. 그럼 우선 마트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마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네. 한국 음식들이.
자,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알아, 알아. 어, 얘기했어. 어. 이렇게 쫙 진열되어 있네요. 네. 여기는 종갓집 김치고요. 네. 여기는 음료수네요. 박카스, 비타 오백, 참이슬, 복분자, 막걸리요. 네. 커피, 가스활명수도 있고요. 양파리. 예. 여기는 새우과자가 있네요. 오렌지 주스고요. 봉봉. 예. 포도 알갱이 그냥 속에 들어있어서 아주 맛있죠. 여기는 과자고요. 쿠키샌드, 에이스, 비타민, 이게, 이게 캔디네. 그 캔디, 사탕, 예. 카스터드, 예. 오징어 짬뽕, 라면입니다. 육개장, 예. 사발면요, 예. 너구리, 신라면, 새우탕면, 음, 우파마. 주로 라면 종류가 이렇게 많네요. 예, 여기는 봉지라면이고요. 예, 사천 짜파게티, 예, 신라면, 봉지라면, 비비고에서 닭곰탕이 이렇게 있고요. 미역국, 미역국입니다. 햇반, 예, 햇반입니다. 예.
아우, 우리나라에서 있는 제품들이 모두 다, 아, 들어와 있네요. 거의 다 들어있네요. 참치캔이고요. 고등어 통조림, 예. 소스, 예, 국간장, 간장이네요. 네. 샘표, 예, 진간장, 국간장, 양념, 까나리 액젓, 돈가스 소스. 예. 여기 뒤로 가면은 고춧가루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치약이고요. 예. 다시다. <laughs> 다시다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김입니다. 예. 여기는 아이스크림, 월드콘, 멜론, 멜, 멜론바, 만두, 보름달, 예, 어묵이고요. 여기는 삼양라면, 어우, 라면이 많아요. 예. 돌자반, 예. 그럼 잠시 후에 식당에서 뵙겠습니다. 여, 바로 옆에가 식당입니다. 아리수 가든 식당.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여기가 홀이 내부입니다. 아유, 한국 분이신가요? 예? 한국 분이세요? 예? 예. 네, 지금 골, 에스비에스 골프 채널을 지금 틀어놓고 있네요. 예, 여기는 사장님이 골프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리고, 예, 다른 골프 동호회 회원들의 그 골프 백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네요. 예. 아유, 우리 사장님, 황효석 사장님이시고요. 예. 이렇게 많은 트로피들이, 예, 우승을 많이 하셨나 봐요. 와. 예. 지금 카운터고요.
여기가 주방인가요? 네, 여기가 주방입니다. 출입 금지예요. 유튜브 나오시고, 아, 예, 아이고, 버이. 네, 아이고. 네, 여기 수족관입니다. 네, 지금 고기가 별로 없네요. 여기 룸이고요. 네.
그거는 이제 샌드로 그렇게 진행된다고 어떤 프로가 얘기했어요.
네. 이 광어죠, 광어. 여기도 룸이고요. 오늘은 고기가, 물고기가 많이 안 들어왔나 봐요. 코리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기는 노래방 시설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네, 아이고. 네, 여기는 노래도 할 수가 있나 봐요. 네. 네. 한국 분들이 이 식사를 하시고 지금 맛있게 식사를 하시고 나가셨어요. 네, 이상으로 아리수 가든 식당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하이즈엉에 오시면은 여기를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